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수원 북문의 송광무도학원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원장님. 예, 강진석 티파니 리듬 댄스 공식 사부 1호 강진석 원장님께서 또 새로운 스타일의 춤을 오늘 처음으로 오늘 선보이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맞죠?
예.
우리 강진석 원장님의 말씀을 잠깐 한 말씀 들어볼까요? 원장님, 춤 오늘 선보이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유, 좋습니다.
예, 오늘 우리 그 나비님하고 수영님이 또 오늘 어때요? 멋있게 좀 보여주세요.
예.
예, 감사하고요. 우리 타커님도 뭐 근데 여기 왜 오셨어요?
저 662 이거 좀 배우려고 왔어요.
예? 예.
근데 재밌어요. 해보니까.
재밌어요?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얼마나 하셨길래?
지금 한 일주일 정도요.
아까 일주일이요?
예.
아니, 뭐 무슨 한 10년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워낙에 춤이 오래되신 분이라. 예, 오늘 그래서 우리 엄태영 원장님도 여기 공식 사부님들 축하해 준다고 또 왔어요.
그럼요.
<laughs> 예, 아무튼 아우, 예.
우리 아운데. 그래서 이제 잘 되기를 바라야죠.
우리는 예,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네. 네네.
예, 그리고 우리 나오기 진짜 힘든 분인데요. 아시죠, 여기 누군지? 강진석 원장님 누구예요?
야, 겨울날.
아! <laughs> 와, 어때요?
아, 그동안 너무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와본 소감이 어때요? 예, 그래서 네.
강진석 원장님을 너무너무 뵙고 싶어가지고 아주 그냥 마음에 한이 맺힐 정도였는데 오늘 왔습니다. <laughs> 드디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잘생겼죠?
예, 예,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그래서 우리 송광무도학원에 이렇게 모였는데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아마 그 춤에 대한 걸 오늘 처음 보는데 멋있는 춤 한번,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요. 춤은 우리 그 수영님하고 <laughs> 나휘님께서 예쁘게 예쁘게 찍어주실 겁니다. 한번 우리 시작할까요?
네.
네.
자, 시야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맛배기로. 왜냐하면은 22일 날 정기 모임날, 티파니 정기 모임날 강진석 원장님께서 정식으로 66 통합짝에 대한 멋진 춤사위를 보여주실 겁니다. 지금 학원에서는 각 지역의 원장님들께서 많이 와서 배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몇 분 안 계셨지만 강진석 원장님께서 열심히 열심히 교육을 하고 계신 모습을 잠시 담아봤습니다.
아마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함께 모이신 원장님과 각 고수님들께서 한자리에 모여서 66 통합짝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66발이 쉬운 듯 하면서 어렵고 어려운 듯 하면서 쉽고 그러네요. <laughs> 그죠? 좀 쉬운 듯 처음 접할 땐 좀 쉬운 듯
예,
근데
했는데
처음에는 쉽다고.
우리가 따닥발을 쓰고 다른 발을 쓰다 보니 꺾기발 막 쓰다 보니까 내가 겪어본 게 지금 이 발을 밟아보니까 이제 내가 안 쓰던 발이니까 조금 처음에는 그랬는데 또 잠깐 밟아보니까 재밌네요 이거.
예, 예.
아, 재밌죠. 굉장히 재밌네요.
발이 재밌어요.
영상으로 보면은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싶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영상하고 하는 거하고 너무 다르겠죠.
이것도 보고는 안 되겠네.
아, 그럼요.
몰라, 기본 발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겠지만 이제 턴 돌고 기교 치고 요런 거는 안 되겠네.
그렇죠.
이것도 딱 보니까. 예.
비밀이 있어요, 거기.
예.
함정이 있는 거지.
근데 이것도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이게 야 이게 손맛이 있네.
네. 리듬, 리듬,
오.
딱, 딱 이게
리듬, 리듬,
예, 리듬이
리듬이 이거는 손맛이 없으면 진짜 이게 땡기는 게 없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손맛 없으면 안 돼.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따닥 그전에는 246 할 때는 이 리듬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잖아요.
텐션 맛이 없어.
근데 따닥발이 나오면서 우리 사부 중에 한 분은 내가 뭐 누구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는데 이 리듬 자체를 못하게 했단 말이에요. 룸바 액션으로, 뻐총다리로. 그렇게 해갖고 뭐 나는 이 춤을 이렇게 추는 건가 보다 했는데 역시 이것도 246 춤이잖아. 그러니까 그게 리듬을 무시를 하면 안 되는 춤이에요. 예? 그래서 이 따닥발 선생님도 리듬을 되게 강조해 놓은 선생님들이 있어. 어? 보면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원래 246 리듬 댄스잖아요. 그러니까 그 따닥발이라고 그러는 거는 저도 뭐 레슨을 해봤지만 되게 난해한 춤이에요. 이게 사실
굉장히 춤 중에 가장 어려운 춤이 따닥발이었어요.
쉬운 거는 아니잖아요.
예, 춤 중에 가장 어려운 춤이에요.
여기 댄스 스포츠 강사님들도 계시지만 댄스 스포츠에 버금가는 춤이란 말이에요.
예, 예, 쉽지 않은 춤이에요.
그렇죠? 예?
굉장히 어려워.
그러니까 이걸 좀 약간 수월하게 이렇게 보는 이미지는 이렇게 수월하고 그럴 텐데 절대 쉽지는 않아요. 않고 이제 하나 따닥발하고 차이가 있다면은 리듬감이 되게 좋다는 거. 66발을 위해서 고군분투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66 통합짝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